안녕하세요. 남과 북의 같음과 다름을 알아가는 통일합시다 시간입니다. 오늘 최중화의 세상 토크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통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즉 통준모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계속해서 마련했습니다. 오늘도 최중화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 지난 시간에 우리가 통준모가 왜 나오게 됐는지, 만들어진 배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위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이렇게 통준모가 나왔는데 통준모의 전체 활동 기간이 몇 년이었나요?
1년이었죠.
1년 정도.
예, 1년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짧다면 짧고,
음,
길다면 길다고 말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 통준모가 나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쨌든 뭐 통합협회의 당장은 물리적으로 겉으로 볼 땐 사회가 통합이 됐지만 물리적으로 참여하기 싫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또 나왔는데, 회장님은 그걸 통일로 가는
예, 예, 음,
준비해가는 어떤 조직으로 리드해가고 싶었잖아요.
음, 예,
어떤 관점으로 모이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런 좋은 목적으로 리드해 가려고 하셨는데, 그걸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나요?
예, 예. 뭐 처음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도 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뢰도 얻었고, 왜냐면 우리가 그 민사소송을 하면서 그래도 극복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뢰를 얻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조직에 참여를 했어요. 그 회비를 낸 사람만 해도 한 67명인가 됐으니까, 협회 저희가 할 때 그렇게 애를 써도 15명 정도밖에 안 했어요.
많이 했네요.
그러다 보니까 재정도 있었고, 뭐, 이벤트 하는 데는 우리가 모여서 식사를 하고 어떤 이벤트를 하는 데는 생각보다, 예.
그렇죠. 그 회비도 기존 협회가 통합협회보다 좀 많았죠.
아, 훨씬 많죠. 훨씬, 예, 예, 훨씬 많았죠.
매달 내는 회비가.
그러니까, 다 냈어요.
그런데도 다 낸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모여서 하는 건 좋았는데, 이제 문제가 뭔가 하면 이게 조직이라는 게 어떤 내세우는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론 뭐 그 사람들이나 저나 모여서 통일을 준비해가는 사람들이라는 모임을 했을지라도 그게 정말 통일에 대한 가정, 통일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그 안에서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논의하고 어떤 창발적인 의견을 내서 가기까지는 저는 한 3년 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논의하고.
네.
회장님이 그 통준모라는 조직이 정말로 출범의 그 목적에 맞게 통일을 토론하고 고민하는 단체로 가기까지의 기간을, 그 가동의 기간을 한 3년으로 봤다.
음, 예. 예, 예.
네.
왜냐면 거기서 이제 걸러지고 걸러지고 거기에서 하면서 또 다른 문제점을 발견하면서 좀 더 나은 개선을 바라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들하고 함께 하면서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왜 이런 것을 해야 되는지를 설득하고, 또 조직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함께 가자고 조금 푸시하는 그런 역할들을 해서 시간이 필요하고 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정말 그 통일을 위한 일을 자그마한 긍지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선출하려고 했던 게 제 사실은 그 바람이죠.
음, 음, 음. 바람이었군요. <laughs>
제 계산은 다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사람들이 다 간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바람, <laughs> 바람이 됐나요?
아, 안 됐죠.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왜 안 됐죠?
아, 그게 안 됐죠. 왜 안 됐는가 하면은 이제 사실 거기 모인 사람들 중에 통일에 관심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거의 없었다.
거의 없었고, 그거 자체보다도 이제 이 모임이 협회를 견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선거가 됐을 때 이제 통준모라는 그 파워가 세력이 이제 협회로 옮겨가서 이 대중적인 관심 하이라이트를 받는 협회를 이제 뭐 말하자면 접수인데 바로 잡아가겠다는 어떤 의지가 강했던 거죠.
음, 음. 그 세력이 접수하는, <laughs> 접수하는, 어.
그러다 보니까 통일이라는 거는 어디 간지 없고 이제 이벤트 위주로 해서 사람들이 막 떨어지지 않게 하는 데가 집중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처음에 회장님께서 발기인이죠.
네.
네, 발기를 하실 때는 어떤 마음의 상처, 명예소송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당했던, 아니면 임직원을 등용하는 과정에서 상처를 받았던, 또 인간관계적으로 상처를 받았던, 어떤 다양한 이유를 가지고 모였던 이 사람들을 한반도 통일을 준비해 간다는 어떤 그런 목적으로 리드해 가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그렇게 뜻대로 되지 않았고, 마치 협회를 겨냥하고 접수하는 어떤 또 다른 세력 집단으로 선거를 하실 때 선거의 다수를 악용해가지고 회장이나 사무국장의 권력을 쟁탈해가는 조직으로 변질되어 갔다. 그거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그런 쪽에 더 관심이 높았고, 저는 그때 당시 내가 추구하는 어떤 활동과 어떤 그런 과제들을 하기 위해서는 나는 협회로 갈 생각이 없었어요. 다시 거기에 빼갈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선거를 통해서 설사 협회 타이틀이라는 걸 지고 가더라도 나는 통준모라는 걸 계속 가지고 남은 사람들 뭐 다 가면 내 혼자라도 가까운 사람 몇 명하고라도 통준모라는 이것을 만들어가면서 통일을 위한 어떤 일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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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게 거기까지라도 갔으면 좋은데, 거기까지도 못 가고, 그러니까 협회도 결국은 잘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하는 과정의 문제점들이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문제점들이 내부에서 발생하기 시작한 거죠.
저도 거기까지도 못 갔다.
그래서 저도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협회를 하든 뭘 하든 그 조직은 만인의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고 언젠가는 그 곪아 터질 거라는 생각을 했죠.
핵심은 수준이 안 된 거죠. 일단 통일, 그렇지, 회장님 이야기 들어보면 당은 몇 명이라도 이 기본적인 수준, 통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그에 걸맞게 정말 의식이, 그러니까 행동이 활발하게 움직여줄 멤버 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조차도 준비가 안 돼 있었고, 그러니까
그게 안, 물론 뭐
상처를 많이 받았겠어요.
누구나 처음부터 준비가 돼가지고 딱 들어오는 사람은 사실은 없어요. 저도 그렇지만 저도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서 그 대사관에 가서 인권활동을 처음 하면서 거기서 이제 자문자답을 자기 자신한테 끝없이 질문을 하면서 이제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자기를 성장시키고 자기 마음을 키워가고 정신적 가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신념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지.
그렇죠.
그게 아니고 그냥 그 모임에 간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투사가 되거나 어떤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역량이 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혁명가로 성장하지 않는다.
성장하지 못하지. 이거는 못해요. 그건 내가 겪어봐서 아는데 아무리 거기서 10년 있든 20년 있든 신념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한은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회장님께서 처음에 생각했던 그 목표치, 기대치가 아니 돼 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고, 중간당 시점인가 아니면 마지막 시점에서 그 회장님께서 통준모를 떠나게 되는 어떤 일이 일어났죠.
마지막이었죠.
마지막에 그냥 본인이 발기해놓고 본인이 떠나게 된 이유가 있었나요?
마지막에. 뭐 떠나려고 생각했던 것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잘렸죠, 거기서.
잘렸다.
그러니까 임직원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최중화를 내쫓은 거죠, 결국에는.
아, 통준모에서 쫓겨났다.
결국은 사무국장 직책에서 해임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 또 다른 세를 만들어 가지고, 또 다른 세를 만들어 가지고 그 발기인을, 통준모 발기인을 쫓아냈다.
<laughs> 그렇죠. 음, 예, 예.
그 정도의 조직에 대한 상식과 그 정도의 사회에 대한 상식이 아주 무지했나요, 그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앞으로 경험, 그 교훈으로 삼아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사람들은 저보고 너무 원칙적이고 너무 기준이 높다고 저보고 자꾸 해, 그걸 누가 따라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건 민주주의도 아니잖아요.
근데 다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떤 그룹이나 사회에는 한두 명 정도는 그래도 원칙을 외치고 잘못된 걸 지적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허용이 되지 않는 사회라면 그 사회는 늑대들이 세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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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제가 그때 했던 게 뭔가 왜 그렇게 됐는가 하면은 협회 모임이 재정이 씌워지는데 영수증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 단체가 활동하는데 어차피 회계 부분이 존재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돈은 계속 지출이 되는데 이게 영수증 처리
당시에 우리 회장님 통준모의 직책은?
사무국장이죠.
아, 사무국장이었다. 그 행정을 책임지셨네요?
예, 예. 그러니까 행정을 책임졌는데 이제 재정을 쓰는데 나도 그런 건 처음 봤는데
어, 음,
그 저희가 넘겨준 다음부터 그 회장들이 그런 일을 하던데 저희가 협회를 할 때는 회장이나 사무국장 절대로 손에 돈을 안 줬어요.
그렇죠. 음,
딱 재정부장이 돈을 딱 쥐고 부서마다 필요한 것들을 사는데 비용을 지출해주고 그 영수증을 다 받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무국장과 회장은 절대로 거기다가 야 내가 뭘 사겠으니까 돈 줘 이렇게는 안 했어요.
음,
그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보니까 회장들이 돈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자기가 주고, 어?
음, 음.
그다음 뭐 쓰는 그거 사적으로 쓰는 건 같지는 않은데 쓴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물건을 구매하고 하는데 현찰을 두고 다니는 거예요. 왜 그게 재정부장이나 부서 직원들이 해야 되는 일을 자기가 좀 들고 다닌다는 거는 이건 무슨 다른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정 문제는 재정 책임자가 관리하고 컨트롤 해야 되고, 조직의 리더는 그걸 잘 되는지 진행 상황을 보고받고, 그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단체 안에서 협의해서 바로 잡아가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고, 통준모의 오너는, 대표는 자기가 일 부서의 담당자처럼 재정을 주머니에 넣고 직접 다녔다.
철저하게 그 사람 권한이죠. 보고, 직접 그 재정을 두고 뭐 사고 하는 걸 했죠.
뭐 어쨌든 사무국장이 했던 대표가 했던 간에 단체의 대표가 했던 간에 중요한 거는 회계 처리는 돼야 되잖아요.
회계 처리가 안 되고 영수증이 안 들어오고 하는 과정을 보면서 재정관리자에게도 제가 여러 번 얘기했고, 왜 그렇게 하냐, 왜 물건을 구입하고 해야 되는 거면 재정부가 직접 나서서 해야 되지 왜 회장이 돈 달라면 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냐, 그건 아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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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영수증 처리가 제대로 되면 좋은데 그것도 잘 안 된다.
응,
그러니까 이제 연말이니까 이제 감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사를 하겠으니까 서류를 제출하라 했죠.
음.
장부하고 그거 영수증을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영수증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안 못하겠다는 거예요.
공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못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갈등이
아, 재정을 책임진 분이 회계보고를 못하겠다.
음.
행정 책임자 사무국장한테. 그런 무지한 조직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도 있었어요. 그게 감사도 있었고 최소한 나이가 못하면 감사한테라도 줘야 되는데 그때 감사가 공석이 돼가지고.
응, 응. 아니, 최소한 내가 못해서 감사한테 주라 하는 거 그 자체가 잘못인 거예요. 왜냐면 조직의 행정 부분은 다 행정 책임자한테 집중되어 있게 되고,
그렇죠.
단체를 운영하면서 단체 대표하고 행정 책임자를 구분했으면, 만약에 한국의 몇몇 조직, 한국의 그런 몇몇 조직들이 그런 게 있어요.
구문도 없었고, 어,
탈북단체를 보면 대표가 있고 사무국이 없어요. 대표가 있고 총무가 있어가지고 대표하고 총무가 다이렉트로 협회 재정을 컨트롤하는 케이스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막말로 성장이 되고 준비급이 안 된 조직이고, 또 하나는 거기에는 뭐 대표나 회장이 민주주의 방식에 의해서 바뀌는 조직의 구조가 아니라 단체가 사유화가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솔직히 사회적으로 조명을 못 받는 단체는 그렇다 치더라도 통준모는 그래도 국제적으로나 유럽적으로 놓고 봤을 때 영국에서 많은 탈북민들이 스스로 동참한 조직으로서는 그런 형태로 굴러가는 거는 잘못된 거죠.
음,
회계 부분하고 행정 부분하고 대표의 CEO의 그 리더십 부분은 다른 부분인데 그걸 구분하지 못했다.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CEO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행정관리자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응. 그렇죠. 응.
우리는 분명히 그걸 나눠서 계속 해왔고, CEO는 이제 밖에 다른 데 가서 단체들하고 교섭하는 데 일이 핵심이고, 행정관리자는 협회 활동에 대한, 행정에 대한 걸 관리하는 게 의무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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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 응.
그리고,
근데 얼마나 무식했으면 회계 책임자가, 행정 책임자가 보고서를 제출하는데 제출을 거부한다.
그래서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이 차례인가 회의를 했고, 그래서 뭐, 제출을 안 하고 해가지고, 뭐, 그럼 제출을 못 하겠으면 내가 그 장부를 다 사진을 찍어서 집에 가서 맞춰보겠다.
<laughs> 음,
그러니까 또 그것도 또 못하게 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왜 고통을 주냐 하면서 이제 반발을 하고 거기에 이제 편먹어가지고 이제 사무국장 직책에 대한 걸 아예 없애버린 거죠.
완전히 엉망이었네요. 엉망.
투표를 해서.
그러니까 핵시 회장님이 그 조직을 떠나게 된 이유가 통준모 안에 벌어지고 있는 그 잘못된 관행에 대해서, 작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회계 책임자에게, 재정 책임자에게 재정 보고를 요구했는데 그걸 거부하면서 그 안에서
이게 무슨 조직이.
쿠데타가 일어난 거지.
패싸움이 일어났네요.
이제 패싸움이라는 게 뭐 내 편은 거의 없었고 제 편은 없고 이제 왜 그랬는지 뭐가 거기에 뭐 밥줄이 달렸는지는 모르겠는데 난 밥줄이 다 달렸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결론 내리고 그 밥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칙을 무시하고 지금 가는 건데 솔직한 말로 우리 인간이 개인적이든 조직적이든
아니, 회장 생각은 북한의 분조도, 농장 관계 분조도 자기들이 위계 질서가 어떤 형태로 단계를 잡아가는지를 알고 있어요.
<laughs> 예.
농장원들도 그렇다고요. 아니, 농장원보다 더 못한 수준의 조직을 통준모라는 조직으로 나왔다는 그 자체가 나는 참 이해가 안 됐고,
그래서 그때 내가 후회를 했어요. 다시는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이런 조직, 이런 식으로는 하지 않을 거다.
당연하죠. 그게 뭐가 민주주의가 있고,
한 명이어도 내가 하는 조직이 한 명이어도 좋고 두 명이어도 좋다. 그래도 이렇게는 안 할 거다 하고 그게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저는 거기서 이제 좀 뭐 결정을 하든 어찌든 나는 떠나니까 알아서 하라고 그냥 나왔는데
떠나게. <laughs> 그 회장님 나오고 조직은 흩어진 거죠? 얼마 모아 가서.
그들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최중화가 없어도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랬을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최중화 회장님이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이 존재했고, 없기 때문에 그 조직이 무너졌다, 이게 아니라, 이 조직이라는 게 기본적인 원칙과 룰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원칙이 있어요. 룰이 그렇죠.
하다못해 동아리 모임도, 응? 하다못해 카페에서 만난 정모로 만난 정모 모임도 룰이 존재해요.
그 룰을 다 정하잖아요. 그걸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룰을. 근데 그 룰을 그냥 오늘은 이 룰이었다가 작업계 가면 저 룰로 바꾸고, 이렇게 다 먹고 뒤집는 식으로 가다 보니까 조직이 과연 그런 조직이 오래 존재할까?
못하죠. 그건 뭐
라고 계속 맞고 던졌을 때 결국은 앞날을 보였다. 결국은 떠나가지고 얼마 모여서 그 조직은 해체가 된 거죠.
해체가 되죠. 그게 왜냐하면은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내가 설사 문제가 있더라도 내가 속한 조직이 원칙적이고 도덕적으로 깨끗하면은 나도 클리어해지게 보여요.
그렇죠.
근데 아니 저기 조직 자체가 안에 내부가 저러면 내가 저기 가면 나도 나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툭 보니까 아 저기는 저러저러한 사람들이 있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뭐 나가라 해서 나간 게 아니고 어느 날 조용히 다 거기서 떨어지는 거죠.
회장님도 이미 뭐 말로 무슨 저 어디가 재정부의 회계보고가 저항적으로 돌발적으로 거부하는 의사로 나오다 보니까 행정 책임자를 인정을 안 했다는 거잖아요. 결국 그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 조직을 그 계기가 돼가지고 그 조직을 떠나게 됐는데 결국 그 전부터 그 모여있는 사람들의 의식 수준, 가치관, 사회 수준을 보면서 이미 아, 이 사람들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이미 마음속에 있었다는 거죠.
안 하지. 아니구나 하는 생각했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구나.
네.
이 사람들은 그냥 밥그릇에 따라갈 거고 자기한테 뭐라도 주면 오늘 이 사람이 옳더라도 오늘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옳고 원칙적이라 하더라 그건 다 버린다는 거죠.
그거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내가 떠올랐던 게, 아, 인간이 도덕성과 원칙을 저버리면 우리 인간이 정직해야 될 이유 아무도 없어요.
근데 혹시 그 사람들은 그런 기준이란 게 있는지 사회에 존재하는지 그런 룰이라는 원칙을 지키면서 그룹이 돌아가는지 그런 것조차도 모르지 않을까요?
<laughs> 정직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런 것조차도?
아, 그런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것조차 모르니까 그런 사람은 생각을 표현하는 행동, 그 표현을 행동으로 하는데,
그냥, 자기가 속한 조직인데, 최소한 내가 조직 들어가서 속한 조직이 떳떳해야 되잖아.
그렇죠.
아, 잘 되고 떳떳하고 어디 나갔을 때 명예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그게 아니고 그렇게 할 바에 그 왜 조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가장 우려했던 게 그거였어요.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우리 모두는 다 부도덕한 사람, 변질된다는 거예요.
물론 변질되죠. 당연하죠.
그게 사회가 우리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얻는 이 자그마한 것 때문에 우리는 이 사회에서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몇몇 사람들은 부도덕하게 해가지고 사회적으로, 비공개적으로지만은 사회적으로 말이 많았잖아요.
맞지.
응?
다 알잖아요.
사람들이 막 구설수에 다 올랐잖아요.
다 알죠.
비도덕적이고, 어? 그리고, 어? 부패한 거. 쉽게 말하면 부패한 거지. 부패된 조직. 결국 부패하니까 조직이 해체될 수밖에 없었다. 결국 통준모가 지금 없는 거죠. 없어졌고, 이 통준모를 하는 과정이 어쨌든 시도는 통일을 위한 쪽으로 시도를 했는데 결과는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막을 내리게 됐는데, 통준모라는 단체가 이걸 하면서 얻은 교훈과, 만약에 자신을 돌아봤을 때, 우리 회장님이 발기인으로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아, 조금 요렇게만 내가 갔을 때 그때 미처 이렇게 못해가지고 아쉬움이 남았다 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나요?
예. 예. 아, 가장 그 내리를 치는 게 야, 이거 사람을 변화해가지고 개선된 사람을 개선식 변화를 줘가지고 함께 가기는 굉장히 어렵구나 하는 걸 거기서 철저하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원래부터 스타일 자체가 되어 있기를 그렇게 되어야 되는 게 낫지, 그 안 되는 사람을 설명하고, 응?
강제로 개조하려고.
개조하려고 했다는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가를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내가 이제 다시 뭔가를 한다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결심을 했던 거예요.
사람과의 싸움에 지쳤네요.
지쳤다기보다는 나는 진심은 누구나 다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했어.
본인이 진심이면 그게 상대한테 다가갔을 때 다 통할 것이다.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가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자체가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안타까워하고 했을 때 그게 효과가 있지, 생각도 안 하는 사람한테 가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하는 것이 좋은 일이고 우리를 위해서 최종적으로 유익한 일이니 하자, 그건 지도 안 먹힌다는 거죠.
그럴 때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선택을 잘해야 돼요.
통준모가 만들어지고 그 막을 내리기까지 한 1년 정도를 활동을 했는데, 회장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 우리가 통일이라는 시대를 맞이했을 때 북한 사람들의 마인드가 대부분 저러할진데 그런 사람들과의 사회 통합이 얼마큼 어려울까? 우리가 국토 분단, 38선을 거둔다고 해서 통일이 되는 게 아니라 사회적 한국에서도 문제가 되는 사회통합, 세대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과연 2,500만 대의 6천만 명, 6천만 명대의 사회통합은 얼만큼 어려울까? 그리고 지금 우리 같은 탈북민인 우리도 저질적인 탈북민들의 행동과 작태를 받아들이기 수용하기가 어려운 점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북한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그 수준, 그 지적 수준, 문화적 수준, 사회적 수준을 얼마큼 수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앞으로 통일시대 이후에 굉장히 사회의 난해한 과제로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런 것을 통준모를 통해서 우리가 미래 통일시대를 100% 예측하지는 못했어도 그래도 한 몇 프로의 가능성, 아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교훈은 얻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봤고요.
네.
개인적인 생각이 있으면 이 시간을 빌어서 한마디 더 해주시죠.
제가 좀 이렇게 메모를 조금 해왔는데 내 생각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이게 예전에 많은 분들이 저하고 인터뷰를 하거나 또 이렇게 그 조사를 오신 분들이 이제 저희들이 활동하는 걸 보면서 왜 그렇게 애를 쓰냐고 자꾸 물어봤어요.
왜 애를 쓰냐고?
왜 사실 어중간한 상황에서 보면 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다 거기에 매달려 사는데 자기를 위해서 하는데 왜 그렇게 애를 쓰는가 하고 물어봤는데, 사실 오랜 시간 그 질문을 받으면서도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대답을 했으면서도 항상 뭔가가 이게 완벽하지가 못한 내 반론을 보면서 왜 그럴까, 내 내심 속에 가장 밑바닥에 있는 내 마음은 무엇일까, 의도는 무엇일까를 이제 계속 찾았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래서 그걸 제가 설명을 하면 제가 왜 그랬는가를 저 자신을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내가 이 땅에 서 있고 살아가는 세상이 그래도 인격과 상식이 있고 자성과 지성을 갖춘 사람들이 존경받고 그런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사회에서 한 인간으로 살고 싶기 때문이다. 인간이 이기적인 존재인 것은 부인할 수 없고 인정하더라도 우리는 서로 협력하고 지켜주어야 그 이익을 지킬 수 있다는데 반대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격식 없이 하는 작은 배려에 감사할 줄 알고 힘들 때 어려울 때 용기를 내라는 동료의 말에 감동을 느낄 수 있고, 행복할 때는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을 돌아보며 오늘이 있기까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용기를 준 그들을 잊고 사는 건 아닌지 자기 성찰을 하며 그 은혜에 보답할 길을 찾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이상을 꿈꾸고 희망을 이야기하며 가슴에 쌓인 아픔과 과거를 씻으며 살고 싶기 때문이다. 물론 그런 세상은 어쩌면 내 소망일 뿐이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할지도 모르지만 그런 이상과 목표를 선택하면서 우리 정신세계와 가치를 성숙시켜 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감정들이 삶에 아무런 영향도 이익도 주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극단적 이기심으로 인한 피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탈북민 사회의 통합 과정, 여러 시간 동안 우리가 봤고요. 그 과정에서 또 통준모, 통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대안 세력으로 나왔던, 대안 단체로 나왔던 그 통준모조차도 또 단체를 만드니까 똑같은 부패가 일어나고 부정이 일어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통일시대에 과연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진짜 통일 준비인가를 다시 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출연해주신 최중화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오늘도 방송을 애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